안녕하세요. 저는 윤양입니다. 이 친구는 바로 저의 도우미 하늘고래입니다. 그럼 오늘의 첫 영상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고! 오늘의 첫 콘텐츠는 바로바로 닌텐도입니다. 아셨죠? 그럼 닌텐도의 동물의 숲 게임으로 고고싱! 샤! 자, 이제 들어가 줄게요. 나름 꾸며놨어요. 한지 한, 음, 일 년 정도 됐어요. 제가 동물의 숲에 저장해놓은 이름은 모로리예요. 제가 시나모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진짜 오랜만에 들어가네요. 안내방송도 듣고요. 저는 시나모롤 유화의 섬이라고 합니다. 캠핑장에 손님이 왔다고 하네요. 그럼 한번 보러 가볼까요? 고고싱! 캠핑장에 왔습니다. 여러분 잘 안 보이니까 더 가깝게 보여드릴게요. 보, 보이시죠? 이쁜 애 나오길 바랍니다. 플리즈. 얘 누구예요? 진짜 이상, 이상하게 생겼는데? 포크. 아이고, 마음에 안 들어요. 너는 탈락? 좋은 친구 불러와라. 그 다음은 제 섬을 좀 구경을 시켜드릴게요. 우선 그러면 광장 이거 비행장 섬 입구로 가보겠습니다. 슝. 자, 왔는데요. 여러분 보이시죠? 저는 초록색 비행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우선 가보겠습니다. 저는 출입 X섬으로 막 지정을 했거든요. 돈 안 내면 못 들어가게 막 이렇게. 하지만 혹시나 여러분이 놀러오게 된다면 <clears throat> 그러진 않을 겁니다. 한번 여기는 돈 안 내신 분들 이렇게 막 있는 곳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길로 가면 광장이 나옵니다. 어? 차들이 고민을 하네요. 한번 볼까요? 얘 섬 떠난대요. 넌 절대 안 돼. 알지? 그러면 섬 구경으로 다시. 너는 얘는 탈락이야. 그럼 갑시다. 자, 우선 섬 관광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주민부터 보여드릴게요. 주민, 주민. 자, 여기 사람 주민도 있고 여기 뽀얌이 있고요. 좀 무슨 얘는 사이다도 있어요. 동동이 차도 아까 이사했게. 어. 그리고 이거 얘를 귀엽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어쨌든 주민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coughs> 섬을 다 볼 시간은 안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이야기하고 있네요, 둘이. 참관 한번 해볼까요? 아, 이제 이야기는 그만. 아, 끝났고요. 이제 저의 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돈을 얼마나 많이 모았는데요. 보시죠. 너구리 청소하고 있네. 저 마일리지 엄청 많죠? 그쵸, 그쵸. 에이티엠기. 과연? 짜란! 엄청 많이 있죠? 어쨌든 돈은 벌어야 합니다. 이제 제가 가꾸는 밭이 있는데 거길로 한번 가볼까요? 고고씨. 자, 이제 밭에 도착했는데요. 엄청나죠? 이거 다 제가 하고 있는 거예요. 대박이죠? 아, 이거 다 팔면 한 십삼만 원 나옵니다. 아니, 십삼만 배, 벨이요. 그럼 한번 따볼까요? 배속, 배속! 아, 이거를 우선 하나씩 따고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배속 배속. 얼른 갑니다. 얼른 갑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이게 돈이나 섬의 구성이요. 여러분들은 북극이에요, 남극이에요? 전 남극인 것 같아요. 진짜 궁금하니까 혹시 알려줄 수 있는 분은 알려, 댓글로 알려주세요. 아시겠죠? 근데 동물숲 안 하면 안, 하, 안, 안 해도 돼요. 괜찮아요. 상관은 없습니다. 그냥 제가 궁금한 거니까 여러분이랑 상관은 크게 없습니다. 열심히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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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따고. 침묵의 시작. 자, 완전한 마, 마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손을 싹 스치면 이게 농작물이 다 수확되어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쓰리, 투, 원. 에이, 아이, 다시, 다시, 다시. 안 됐네요. 마법의 손. 어? 효과가 안 통했네요. 한 줄은 줄은 것 같은데 주머니가 꽉 찼나봐요. 어, 그러네요. 그럼 팔러 가볼까요? 자, 바로 상점으로 상점에 들어갑니다. 잘 보이시죠? 팔아볼까요?
음, 필요 없는 건 다 팔게요. 와, 진짜 많이 나오는데? 남은 거 수확하러 고고싱. 자, 다 됐네요. 여러분 더 잘 보이게 다시 해드릴게요. 잘 보이시죠? 또? 네. 어쨌든 그러면 이건 다시 물을 줘야 하지만 오늘은 이걸로 끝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첫, 첫 영상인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